진짜로 닦자.
와, 대박.
어, 어, 뭐야, 여기 자판기 있는데?
어, 어, 어,
어, 근데, 근데 이거 거미줄 있는 거 보니까 버려진 자판기 같아.
어, 어, 어.
어? 버려졌네, 버려졌네. 딱 봐도 버려졌네.
어, 버렸네.
아, 주인 없는 건가 봐.
어,
이렇게 막 거미줄도 막 쌓이고 주위에 막 쓰레기들도 버려져 있고.
어,
고장난 건가? 음, 고장난 것 같진 않은데 이거 주인이 쓰, 음, 장사가 안 돼서 파, 어, 이렇게 버렸나 봐.
어, 그런 것 같아.
음, 신기하다.
음,
헉, 우리 그럼 이거 집에 가져갈래?
어, 우와!
집에, 집에 물 같은 거 이 자판기에 넣어놓고 먹으면 왠지 더 맛있게 느껴질 것 같아. 그치?
맞아. 응,
어, 막 우리 간식도 막 넣어놓고, 그치?
응, 응, 응,
헉, 좋아, 좋아. 그러면 내가 이 거미줄을 뗄게.
응.
자, 학교에서 가져온 이 가위로. 아, 먼지, 먼지.
아, 아유, 뭔지 맞네.
먼지 깨끗자, 먼지.
아유,
아, 뭐, 더러워, 더러워.
아유, 아유,
아, 너무 더럽다, 미로야. 네가 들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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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들 수 있겠어?
그럼, 그럼.
어, 어, 오, 대단해.
헐, 허,
오, 대단해. 어, 봐봐, 봐봐. 손에 들어봐.
좋아.
헐, 너 진짜 힘 완전 세다.
짱짱세.
어떻게 초등학생이 자판기를 한 손으로 들어.
아, 나 짱짱세.
대단, 대단해. 완전 세. 헐, 대박. 어, 우리 집에 가서 그거 깨끗이 닦고, 음, 설치하자.
이야. 응,
알았지?
응, 응.
알았어.
에이.
일단은, 어디다 둘까? 음,
어,
어, 이 의자를, 이 의자를, 어, 아니다.
어.
요, 요 앞에, 티비 앞에 두자. 티비 앞에.
여기?
응, 응, 응.
여기다.
놓고,
놓고, 놓고.
어, 됐다, 됐다. 이거, 우리 걸레로 열심히 깨끗하게 닦자.
우와. 응,
그러면 우리 이, 이 행주로,
띠띠띠띠. 왜 이렇게 무서워?
이 행주, 흰색 하얀 행주로 더러운, 어?
응, 응.
막 먼지 같은 걸 이렇게 닦자. 응.
좋아.
알았어. 여기 닦고, 열심히 닦아야 돼.
좋아. 깨끗하게.
어, 여기 막, 아, 어.
아이고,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걸레로 사람치기 있기?
아니야, 아니야, 실수, 실수.
실수지? 이렇게 닦고, 여기도 이렇게 닦고.
깨끗하게,
아우, 진짜 먼지 완전 더러워.
깨끗하게. 와, 대박.
아우, 내 기관지가 오염되고 있어.
이야, 먼지 마.
근데 이거 우리 집에 생겨가지고 전기세 많이 나는 건 아, 아니야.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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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때? 잘 닦이고 있어?
우와, 이거 봐. 이야, 먼지 마.
너 벌써 걸레 검은색 됨.
아, 먼지 마.
나, 나, 나보다 더 열심히 아깝네. 나 아직 흰색인데?
아,
헐,
아, 또 자꾸 광고 할래?
너무 열심히 닦았, 아, 나, 아,
아깝네. 그러면 음, 이렇게 됐으니까 우리가 이 자판기에다가 음, 아, 간식이나 음료수 같은 거를 사와가지고 집어넣자.
응,
어때?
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은 내가 할까? 어, 내가 할게.
아니, 아니, 아니.
응,
내가 할래, 내가 할게.
네가 간식을 넣겠다고?
응,
응, 그래, 알았어. 나는 또 오늘 조금 너무 힘들어서 올라가서 조금 쉴게.
알았어. 어, 그래, 그래.
그래, 고생해, 미루야.
어,
오, 미루가 진짜 자판기가 집에 생겨서 신나나 보다. 혼자서, 혼자서 저런 일을 한다고 자청해서 하다니. 응, 나야 뭐 좋지 뭐. <laughs> 음. 아, 우리 진짜 많이 먹고 있어.
어,
호박파이 진짜 대박.
아, 와, 진짜 많이 먹었어.
완전 많이. 우리 지금 호박파이 몇 개 먹을게?
한, 음, 아, 셀 수 없어. 너무 많아.
지금 남은 게 세, 세 장씩이잖아.
응.
우리가 먹은 건 열 장이야.
와,
우리, 우리 정말 많이 먹었어. 완전 배 터져.
어어.
이거, 이거, 이 정도면은 거의 그 뭐냐, 먹기, 먹기 대회?
아,
그런 거 나가야 돼. 먹방 대회인가 뭔가.
와, 진짜 많이 먹었다.
아, 배불르다. 난 이제 좀 쉬어야지.
응, 응,
우. 짜짜짜짜. 아, 아이, 아이.
아, 음,
어, 미로야, 뭐해?
어, 이거 먹을 거야.
어, 아니, 우리 방금 저기 <laughs> 호박, 호박파이 열 장씩이나 먹고 왔는데?
아니, 뭐, 이거 캐러멜. 그건 먹, 먹고 싶어.
어, 헐, 뭐야. 너 그러다 살쪄.
음, 아니야. 나 살 안 찌는 체질이라서 괜찮아.
어, 좋은 음료수. 어, 그럼 나도 음료수 하나만.
아, 그래, 알았어.
이온 음료로. 아, 그거 말고.
어, 어.
이온 음료, 이온 음료.
알았어, 알았어.
제로 칼로리, 제로 칼로리.
아이, 그럼 안 나오는데.
어, 어, 그거, 그, 오렌지 주스 아니야?
맞아, 나 과일 주스.
아, 그래, 이거나 먹어야겠다. 아, 야채 주스네, 야채 주스.
와! 아,
너 왜 자꾸 뽑아 먹어? 하나만 먹어.
왜?
아니, 아니, 살찐다니까? 너 나중에 살찌고 나서 후회하지 마.
아니야, 아니야. 아, 괜찮아. 음.
아니, 야, 너 몇 개 뽑아 먹는 거야? 이거 뭐야?
아,
먹을 거?
껌?
아, 아.
아, 몇 개, 몇 개 먹었어. 내가 볼 거야.
아, 헤헤. 음.
어, 너 적당히 먹어라.
헤.
살찐다니까, 미로야?
아니야, 괜찮아.
어, 우리 그만하고 위층으로 올라가서 잠이나 자자.
아니야, 아니야. 먼저 올라가 있어, 올라가 있어.
어, 뭐야.
아, 아니다, 올라갈게.
좀 더 먹고 오게?
아.
음, 너 나중에 살찌고 나서 후회하지 마라.
에헤.
어, 뭐야? 왜, 왜 잠까지 걸어가면서 저 간식을 먹으려고 하는 거지? 어, 이해할 수 없네. 음, 나중에 먹으면 되지. 뭘. 밥 먹자마자.
잠시 후.
음, 뭐야, 미로 아직도 안 올라온 거야? 뭐야, 얘 지금 거실에서 혼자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시간이 벌써 다섯 시간이나 흘렀는데. 음, 미로야. <clears throat> 음, 뭐야 이거?
음.
Oh my god.
바닥에 웬 과자가 이렇게. 뭐, 뭐야 이거?
음.
음, 음료수? 먹을까?
What?
뭐야? 치즈? 어, 뭐야, 먹을 게 왜 이렇게 막 바닥에 막 날아다녀?
음.
뭐야 이게?
잠깐만, 미루가 이상한데? 아니, 미루가 또 살찐 거야? 지난번에 나한테 뭐 골탕 먹이려고 했더니 이번에 제대로 혼쭐을 내줄 수 있겠구만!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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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 아이, 진짜 이 뚱뚱이 같은 놈. 개빡친. 진짜 이상해 죽겠구만. 어떻게 된 거야?
미로야!
음.
미로야?
아니, 광고가 왜 자꾸 나타나지 이거. 게임 때문에. 게임 이거 진짜.
아.
아, 저, 저 미로 맞아? 나 충격 먹었어.
아.
미로야, 미로야, 너 뭐야? 왜 이래, 몸이?
아. 어, 어.
너 일어나봐.
음.
일어, 그만 먹고 일어나, 돼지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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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깻모 풀고 일어나, 빨리.
아, 아.
일어나라니까? 못 일어나.
아, 일어났어.
아, 일어나기도 힘들어하네, 이거? 어, 야, 점프 뛰지 마.
일어났어.
땅, 땅 무너져.
일어났어.
점프 뛰지 마. 땅, 땅 무너져. 아니, 야, 그만 앉아 있으라고.
음. 아. <laughs>
아, 왜, 왜 자꾸 앉아 있는 거야, 정말 답답하게. 너, 너 왜 이렇게 갑자기, 너 갑자기 왜 이렇게 살쪘어?
왜? 왜, 왜?
아니, 살찌면 적당히 찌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많이 찌면 건강에 안 좋아.
어,
뭐, 왜 쪘냐고.
아, 아니, 아니, 뭐?
왜 이렇게 살 많이 쪘어?
아니,
너 잠깐만 있어봐. 너 손에 좀 뭐 자판기에 있던 까까 같은데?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설마 자는 동안 다섯 시간 동안 지금 호박파이를 열 개 먹고 나서 지금 계속 여기서 뭐 꺼내먹은 거야?
어, 어. <laughs>
웃어. 안 되겠어. 내가 이거 자판기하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아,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먹을 거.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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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워.
안 돼!
아니.
이거 왜 없애, 이거?
아, 어, 어.
방귀!
아, 너, 너 그렇게 그, 그렇게 화내니까 나 무섭잖아, 갑자기. 너 무서워.
방귀!
아, 아, 알았어.
어디 갔어?
성취 어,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아, 아. 아.
어, 아니, 나는 네가 너무 많이 먹어서 건강이 걱정돼가지고.
아. 아, 내가 알아서 해, 알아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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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진짜.
어, 그만 먹고 우리 올라가서 자자.
응.
어? 응.
알았어.
네, 그래, 그래.
응.
우리 잠이나 자자. 어, 어, 어.
응.
미로야.
아, 아.
어, 침대가 좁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좀, 어, 침대가 너무,
응, 응, 응. 아니, 딱 맞네, 딱 맞네.
나 좀 떨어져서 잘게. 나 더울 것 같아.
아, 아.
어, 어, 잘 자.
아, 아.
어, 놀래라. 음, 미루가 자는 건가? 잠깐만. 이 이 층을 타서 몰래 나가가지고, 몰래 나가서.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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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거. 음,
어, 어, 아, 깜짝이야.
음.
아, 깜짝이야. 미, 미루야 자니? 핸들핸들. 미루야 자. 자.
아,
자.
아,
완전 통통한 거 봐. 제 건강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자판기를 없애야겠어.
음.
지금이야. 몰래 내려가서 걸리면 안 돼. 이게 다 미루의 건강을 위해서라고! 이 자판기 나쁜 녀석! 됐다. 이거를 자판기를 숨겨가지고, 아, 저 창고에다가 숨겨놓고 어, 내일 아침에 미루의 반응을 봐야겠어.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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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큰일 났어. 어, 미루야.
아! 자판기 어디 갔어?
미루, 미루야, 그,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어, 어, 뭐야, 뭐야. 집안, 집안 살림. 아니, 미루야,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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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아, 나!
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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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떡하지? 미루가 삐졌나봐. 어떡해. 나 제가 저렇게 화낼 줄 몰랐어. 다 제 건강, 건강을 위해서 그랬던 건데. 아, 내가 너무 오지랖을 부렸나?
아이.
어, 사과해야겠다. 여기서 사과를 이렇게 꺼내서. 어, 저기 미루야, 나 들어가도 돼?
왜?
아, 너한테 그냥 들어갈게. 미루야,
왜?
있잖아. 내가 너무 그냥 너의 건강이 걱정돼서 했던 건데, 어, 너 무서워.
어.
아니, 너의 건강이 걱정돼서 그랬던 건데, 내가 너무 오지랖을 부렸던 것 같아. 너의 그, 너의 그 건강은 네가 알아서 챙길 수 있는 거고, 네가 살이 찌든 안 찌든 내 동생이고, 그리고 또, 어, 너는 어, 살이 찌든 안 찌든 너 스스로 만족하면서 사니까, 그치? 좋- 좋잖아.
음,
너 먹는 거 좋아하고 뭐 그러는데 내가 억지로 막 못 먹게 하고 그래서 미안해.
어,
이거, 이거, 응. 어, 이거, 이거 내가 사과하는 의미로 사과 가져왔어.
어, 어, 어,
내 사과 받아주는 거야?
어, 알았어.
어, 그러면 여, 여기 사과 줬어.
음, 음, 아휴, 음,
예, 사과 받아주는 거지. 정말 미안해.
음, 알았어.
응, 응.
음, 근데
어, 무서워. 어.
하나 더 없어?
하, 하, 음, 어, 어, 음.
어.